누구일지 궁금해지는데요. 지금 두 번째 DPS 멤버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아까 얘기가 나왔었던
아, 알겠네요.
벌써 보여요, 보여, 보여.
설마
아, 보여요, 보여요, 보여요.
아, 스티치.
처장 맞나요?
그렇죠. 내 마음속에 얼굴 스티치.
처장 맞네요, 스티치.
아, 그렇죠.
사진 약간 아쉽네요.
네.
예.
왜냐면 현장에 없었으면 이렇게 사진들 어쩔 수 없이 개인 사정이 있는 거니까.
그럼요. 네.
네네.
아, 그가 있군요.
버티보라고요?
예, 아, 버티버요?
<laughs>
여러분 뭐라고요? 뭐 말이면 뭐 그 말이 맞죠. 그것도 버티버 나쁜 말 아니니까.
아, 그럼요, 그럼요.
저도 버티버 하고 싶어요.
<laughs> 하세요.
그걸로 뜨고 싶습니다.
아니, 하시잖아요.
아, 저는 이제 그 시도를 해보고 있죠. 예, 예.
예, 좋습니다.
네네네.
자, 그래서 스티치 이충희 선수인데, 아, 학티치 조합이 아 정말
아, 이거 진짜 약간 이것도 근본의 향기가.
여기도 근본이에요.
진정한 에이펙스 최고의 근본 조합 중에 하나예요.
아, 진짜 이거는 학살 스티치, 스티치 학살은 거의 그냥 저는 귀에 들리는 거야.
예.
학살 선수가 충이 형, 충이 형 하던 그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laughs> 충희 형, 충희 형.
<laughs>
아,
그렇죠. 근데 뭔가 느낌은 스티치 선수가 오히려 형 같진 않았어요. 뭔가 느낌 그냥 오히려 막내 느낌도 나고.
그러니까 그쵸, 예. 되게 앳돼가지고.
네.
예, 그 순하고 사람이.
그리고 항상 이제 경기 이기면은 다른 선수들과 뭐 러너님까지 해가지고 막 화나고 있을 때 혼자 자리에 앉아가지고 무게감을 딱 지키고 있었던 그 스티치.
예. 그렇죠.
예.